당근과 시즌 4.
캐롯
Hi, hello everyone.
Hi, hello everyone. Hi, hello everyone. Hi, hello everyone.
U는 uncle,
V는 voice,
W는 wave,
X는 제록스,
Y는 yes.
G는 zebra. 재밌다, 재밌어, you're so funny. 하! 재밌다, 재밌어, you're so funny. 하!
오늘의 영단어는 성.
아, 그 모래로 쌓은 성. 그러니까 미녀와 야수에 나오는 그 성. 그렇지, 높은 성.
성.
그 성은 영어로 뭐지?
알려주십시오.
친구들 안녕! 당근과 캐롯의 지식박사 석호초등학교 6학년 박소희라고 해. 오늘의 영단어는 castle, C-A-S-T-L-E, 성. 성은 적의 공격이나 습격에 대비해서 흙이나 돌 등으로 구축한 방어시설이었어. 하지만 전쟁이 없어지고 나서 귀족들이나 왕족들의 거주 목적으로 일종의 저택이나 별장으로 지어졌지. 한때는 귀족들 사이에 누가 누가 저 성을 아름답게 짓나 경쟁이 붙을 정도로 성은 귀족들의 부와 권력을 내세울 만한 자기 과시용이었어. 그렇게 지어진 많은 성들 중에 아름답기로 소문난 대표적인 성이 독일의 노이슈반슈타인이라는 성인데, 독일의 노이슈반슈타인이라는 성은 현재 디즈니 만화 시작할 때 처음 나오는 디즈니 로고 화면의 모티브가 된 성이지. 우리 친구들 디즈니 만화 볼 때 두 눈 크게 뜨고 독일의 노이슈반슈타인 성 찾아보면 재밌겠지? 오늘의 영단어는 castle, C-A-S-T-L-E, 성. 우리 친구들 성은 영어로 뭐라고?
C A S T L E C A S T L E.
성은 영어로 castle. 성은 영어로 castle. C A S T L E castle. 성은 영어로 castle. 성은 영어로 castle. C A S T L E castle. 성은 영어로 castle. 성은 영어로 castle.
당근아
놀자! 오늘은 무엇을 하고 놀까요?
자, 오늘의 놀이는 우리 친구들이 직접 설명해 줄 거예요. 게임 요원 두두 등장!
두두 등장!
두둥 등장. 안녕하세요. 저는 성남화랑초등학교 8반 10살 강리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늘빛초등학교 6반 11살 천서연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그림카드 맞추기 게임입니다. 캐롯 언니가 보여주는 그림카드를 보고 동물이나 물건을 맞추면 되는 게임인데요.
전체가 아닌 단면만 보고 무엇인지 맞추려면 눈치가 빨라야겠죠?
시작해볼까요? 당근, 당근, 당근!
그림카드 맞추기 놀이 너무너무 재밌겠는데요. 우리 당근팀과 캐롯팀으로 나눠서 진행해볼게요.
예.
그럼 시작해볼까요?
시작! 예!
먼저 캐롯팀부터 시작해볼게요.
어허.
캐롯팀 잘 맞출 수 있나요? 네! 좋아요. 그럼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한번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당근팀이 직접 그림을 그렸는데 반만 보여줄 거예요. 준비 시작! 자, 힌트가 있어요. 여기 사람 있죠? 공주님 정답이에요.
와, 맞췄어.
공주님! 자, 다음 그림은 맞았어요. 당근이.
오, 잘 맞추는데.
자, 이건 뭘까요? 이거는 직업이에요, 직업. 예를 들어 수영선수.
4, 3, 2, 1.
아니,
땡, 땡.
이건 사실 발레리나였어요.
아, 발레리나.
자, 다음 그림 보여줄게요.
시작.
시작! 맞았어요!
오.
자, 다음 그림. 사과 정답!
오, 뭐 빨리 빨리 맞추네.
자, 다음 그림은
이거 어렵지.
아니야!
이거 못 맞춰.
이게 무슨 색깔이지? 무지개. 맞았어, 무지개!
오.
여기까지!
와.
5개!
예! 5개 맞췄어.
이번엔 당근팀 친구들 차례예요. 당근팀 잘할 수 있나요? 네! 좋아요. 그럼 우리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시작! 꽃 그리고 뭐가 있죠? 자동차! 어? 기차! 맞았어, 기차! 자, 다음 문제는 바다! 얘 뭐야? 맞았어!
예! 두 문제!
거북이! 자, 다음은 고양이! 맞았어요.
오케이.
고양이. 다음은 엄청 잘 맞추잖아.
좋아, 빨라 지금.
자, 다음은 좀 어려울 수 있어. 오, 어떻게 알았지?
다 맞추고 있어. 좋아.
자, 이건 뭘까? 헉, 아니야! 아니, 이빨이 막 나 있어.
맞았어! 괴물!
아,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괴물, 괴물. 예!
당근팀은 6문제를 다 맞췄어요.
예, 다 맞았다.
이렇게 그림 맞추기 놀이를 해봤는데요. 당근팀은 6문제, 캐롯팀은 5문제를 맞춰서 당근팀 승리!
예! 예, 승리! 당근팀 승리! 당근팀 뛰어, 뛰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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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우리 설명 잘해준 요원 친구들에게도 박수!
박수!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놀이로 만나요. 안녕!
안녕!
아빠 좋아 당근.
아, 나도 나도.
엄마 좋아 당근.
나도 나도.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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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당근 당근 너무 좋아 항상 좋아 매일 좋아 당근 당근. 동생 좋아 당근. 나도 나도. 친구 좋아 당근.
나도 나도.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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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당근 당근 너무 좋아 항상 좋아 매일 좋아 당근 당근 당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 눌러.